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를 허락하셔서 이 새벽을 깨우며 하나님 앞에 말씀과 기도로 나아갑니다. 저희의 심령을 정결케 하여 주시고 이 시간 짧게 드려지는 예배의 시간이지만 하나님께 신령과 진정으로 올려드리는 예배가 되어 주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의 간구하는 마음의 소원을 제목을 주님께 아뢰입니다. 주님께서 친히 들어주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에 따라 응답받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송가 387장 찬송하시겠습니다.
멀리 멀리 갔더니 처량하고 고나며 슬프고 더 외로워 정처 없이 다니니 예수 예수 내 주여 지금 내게 오셔서 떠나가지 마시고 길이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내 주여, 마음 아파 울 때에 눈물 씻어 주시고 나를 위로하소서. 예수 예수 내 주여, 지금 내게 오셔서 떠나가지 마시고 길이 함께 하소서.
다니다가 쉴 때에 쓸쓸한 곳 만나도 홀로 있게 마시고 주여 보호하소서. 예수 예수 내 주여, 지금 내게 오셔서 떠나가지 마시고 길이 함께 하소서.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누가복음 2장 41절부터 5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장 41절부터 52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의 부모가 해마다 유월절이 되면 예루살렘으로 가더니 예수께서 12살 되었을 때에 그들이 이 절기의 관례를 따라 올라갔다가 그 날들을 마치고 돌아갈 때에 아이 예수는 예루살렘에 머무셨더라. 그 부모는 이를 알지 못하고 동행 중에 있는 줄로 생각하고 하룻길을 간 후 친족과 아는 자 중에서 찾되 만나지 못하매 찾으면서 예루살렘에 돌아갔더니 사흘 후에 성전에서 만난즉 그가 선생들 중에 앉으사 그들에게 듣기도 하시며 묻기도 하시니 듣는 자가 다 그 지혜와 대답을 놀랍게 여기더라. 그의 부모가 보고 놀라며 그의 어머니는 이르되 아이야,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보라, 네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여 너를 찾았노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시니 그 부모가 그가 하신 말씀을 깨닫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그 어머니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니라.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아멘. 지난 본문에서는 아기 예수님의 모습이 그려졌습니다. 오늘은 소년 예수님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예수의 부모는 해마다 유월절을 지키려고 예루살렘으로 향했습니다. 예수님이 12살 되었을 때에도 역시 그랬던 것처럼 그의 가족들은 예루살렘으로 갔습니다. 절기의 관례를 따라 올라갔다가 이제 고향으로 돌아오는 중에 아이 예수는 예루살렘에 그대로 머물렀습니다. 그런데 요셉과 마리아는 이것을 알지 못하고 고향으로 향하는 발걸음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마치 영화 나홀로 집에서 여행을 떠나는 온 가족이 복잡한 와중에 아들 하나를 집에 홀로 남겨두고 그대로 길을 떠났던 것처럼 요셉과 마리아도 성전에 남아있는 예수를 미처 챙기지 못한 것입니다.
물론 복잡한 와중에 잠시 깜빡할 수야 있지만 어떻게 자식을 잃어버리고 하루나 지나서야 알 수 있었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당시에는 먼 길을 여행할 때 무리를 지어서 다니곤 했습니다. 그래서 44절에서 동행 중에 있는 줄로 생각하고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잃어버린 예수님을 찾을 때 친족과 아는 자 중에서 찾았다는 기록을 보면 그 무리에 속한 사람들의 숫자는 생각보다 많았던 것 같습니다. 먼 여행길을 떠나는 같은 친족들이나 동네 사람들이 함께 무리를 지어 여행했던 이유는 가장 큰 위험 중 하나가 강도의 위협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마리아가 무관심했던 부분도 없진 않겠지만 당시에 단체로 움직일 때 아이들을 모아서 주변의 어른들이 살피면서 움직였을 것이기 때문에 마리아는 어린 예수가 그러한 무리에 있을 줄로 알고 하루가 지나서야 아들을 잃어버렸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불이 나게 성전으로 되돌아간 요셉과 마리아는 성전에서 예수를 만납니다. 그런데 이 아들은 잃어버린 부모가 다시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있었던 게 아니라 율법 선생들 중에 앉아서 듣기도 하고 묻기도 하고 있었습니다. 듣기도 하고 묻기도 하고 대답까지 했던 것을 보면 토론 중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예수님의 대답이 지혜로움을 보고 모두가 놀라움을 금하지 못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지혜는 단순히 지식적인 것이 아니라 영감 있는 통찰력을 뜻합니다. 12살임에도 불구하고 예수의 대답은 상당히 깊은 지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교사들 사이에 껴있는 어린이들을 보면 보통은 어린이가 어른에게 배우는 장면이 그려져야 하는데 오히려 어린이의 대답에 어른들이 고개를 끄덕이며 놀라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놀라운 대답은 이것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들을 찾은 마리아가 예수에게 어찌 이러고 있었는지 나무라는데 아들은 어찌 나를 찾으시는지, 내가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는지 되묻고 있습니다. 예수는 자신이 부모와 함께 있지 않다면 당연히 아버지 집인 성전에 있을 줄을 부모님이라면 알고 있었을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동시에 자신이 단순히 요셉과 마리아의 아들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정체성을 분명히 깨닫고 있었습니다.
놀라운 것은 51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부모에게도 순종하며 지냈다는 것을 볼 때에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살아가는 것과 육신의 아들로서 살아가는 것에 혼란을 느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순종하고 요셉과 마리아 부모에게도 순종하며 자식의 도리를 다 했습니다. 일전에 사역했던 교회에서 어버이 주일을 맞이하면서 청소년 학생들에게 부모님을 공경하자는 말씀을 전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문득 내가 부모님을 공경하고 부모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자는 말을 할 자격이 있나 싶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께 급히 전화를 드려서 식사를 대접하고 싶으니까 나오셔서 같이 식사하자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게 밥을 먹는데 아버지께서 왜 갑자기 불러다가 밥을 사주느냐고 물어보셨습니다. 사실 오늘은 어버이날이 아니지만 어버이 주일에 관련해서 말씀을 전하는데 내가 부모님께 그렇게 순종적이지만은 않았던 것 같고 말씀을 전하는 입장에서 마음이 찔려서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이렇게 했다고 하니까 아버지께서는 이거 밥 한 번 사준 걸로 자식된 도리를 다 했다고 생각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물론 그 후에도 썩 잘해드리지는 못한 것 같지만 결혼하고부터는 부모님을 생각하는 마음이 달라져서 전보다 잘 해드리려고 애를 쓰게 됩니다. 하나님께 신실하고 동시에 부모님을 공경하자, 가정에도 성실하자 말하기는 참 쉽지만 여러 가지 요인들이 이것들을 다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지만은 않기 때문에 말처럼 쉬운 일은 아닙니다. 때문에 교회와 가정에서 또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신자와 불신자 가운데에서의 내 모습이 한결같기가 쉽지만은 않지만 우리가 영원한 삶의 모범으로 삼고 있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본받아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같은 예수님은 지혜와 키가 자라고 하나님과 사람들에게도 더욱 사랑스러워 갔습니다. 여기서 지혜는 본문의 흐름상 아까 성전에서 교사들과 토론을 나누었을 때의 지혜와 연속선상에 있습니다. 어려서부터 탁월했던 예수님의 지혜가 날마다 더욱 자라갔습니다. 또한 누가가 데오빌로에게 예수를 소개하고 의사였던 점을 생각해보면 키가 자랐다는 것은 예수님의 역사적인 존재의 사실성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신 분이었기 때문에 육체 또한 성장하셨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께 사랑을 받으며 인류를 구원할 메시아로 성장해 나갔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예수님을 단순히 특별한 아이로만 묘사하는 게 아니라 예수의 모든 삶과 일상이 어려서부터 하나님과 사람으로서의 정체성을 이해하고 어떠한 존재로 살아가야 하는지를 알고 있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런 예수님이셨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고 인간의 연약함도 다 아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과 시선으로 저와 여러분을 돌보실 수 있고 도우실 수 있는 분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또 삶으로 본받아 살아가면서 우리 또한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사랑스러워가는 복된 주님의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주신 묵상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가 주님을 따른다고 주님을 닮아간다고 하지만 어느 틈엔가 주님을 무관심하고 예수를 잃고 있던 것은 아닌지 한번 돌이켜보게 하시고 우리의 전 생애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잃지 않는 온전히 주님만 따라가는 복된 주의 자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과 이웃을 또 가족을 사랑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만큼 우리의 어려운 이웃들과 또 가정을 성실한 마음으로 돌보게 하시고 언제나 어디서나 또 밖에서나 안에서나 신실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에 부족함 없는 지혜와 힘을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저희들의 모습이 하나님 보시기에 날로 사랑스러워져 가는 복된 은혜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온전히 주님께 의탁드립니다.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